밤이 깊도록 불이 꺼지지 않는 윤석 씨의 방안. 그는 요즘 책상머리에 딱 붙어 앉아 공부에 열중하고 있었는데요. 바로 그때 방 안으로 들어서는 아내 미영 씨. 그런데 말입니다.
여보, 약 먹어야지.
좀 이따가 먹을게요.
아유, 그러지 말고 얼른 마셔.
아니, 제가 좀 이따 먹을게요.
아유, 빨리.
아, 제가 좀 이따 먹을게요.
이상하게도 약 먹으란 아내의 말에 경기를 일으키는 남편. 이게 무슨 일입니까?
여보! 아니, 여보, 오지 마. 여보, 아니, 오지 마. 아, 여보! 아, 제발! 아, 제발 오늘 안 돼!
아, 정말. 자기야, 문 열어봐.
안 돼요. 오지 마요.
어, 왜 그래, 정말. 어? 문 열어봐. 어? 이런다고 내가 못 열 줄 알아?
아, 나 몸이 안 좋아요, 여보, 제발.
한밤중에 술래잡기를 하자는 것도 아니고 남편은 왜 이토록 아내를 피하려는 걸까요?
어, 정말. 아니, 당신, 당신 이상해. 어, 왜 그러는 거야?
여보, 오늘 제가 몸이 좀 안 좋아요.
진짜. 너 벗어봐.
어, 어!
빨리!
아, 볼수록 희한한 광경이 벌어집니다.
아니, 여보, 왜요?
아니, 당신 대체 왜 이래?
아, 아니, 여, 여보, 제가 추위를 많이 타서 그래요.
진짜. 아, 뭐야! 이제 내가 또 구역질까지 난다는 거야?
한사코 아내의 손길을 거부한 채 바람처럼 달아난 남편 윤석 씨. 대체 어떤 사연이 있는 걸까요? 마치 쨍하고 떠오른 태양처럼 아내 강미영 씨는 업계에 떠오른 잘 나가는 의상 디자이너였습니다.
아, 좀 촌스러운 것 같지 않니? 어때?
촌스럽긴요. 너무 괜찮은데요?
넌 매번 괜찮대더라. 자고로 칭찬만 하는 사람 치고 믿을 사람 하나도 없대던데.
에이, 사장님도 참.
아, 참. 자기야, 내 집에 두고 온 서류 좀 갖다 줄래?
어, 네, 알겠어요. 다녀올게요.
응.
미영 씨는 이 여직원에게 심부름을 시키는 일이 잦았는데요. 잠시 후 집안의 의문의 불청객이 찾아듭니다. 이 희한한 손님이 향한 곳은 안방. 그런데 이게 무슨 일입니까? 여직원과 남편 윤석 씨가 한 침대에 누워있는 게 아니겠습니까?
근데 오빠, 어쩌다 그런 노땅이랑 결혼했냐?
돈 많고 명 짧으면 장땡이라잖아.
근데 우리 언제까지 이렇게 만나?
아, 조만간 기다려봐. 내가 위자료 왕창 뜯어서 이혼할게.
놀랍게도 이 낯뜨거운 불륜 행각을 지켜본 이는 아내 미영 씨였습니다.
알았어, 나도.
그 순간 그녀의 머릿속에 주마등처럼 지나간 것은 부부가 함께한 세월이었습니다. 십 년 전 사법고시에 낙방한 후 우연히 미영 씨의 의상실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게 된 윤석 씨. 때마침 미영 씨는 원단을 찾느라 분주했는데요.
아, 어, 실크 박스가 어디 있었더라? 이건가? 아닌데? 이건가? 아, 저기 있다. 아.
아, 하마터면 그녀가 큰 사고를 당할 뻔한 바로 그 순간 마치 구원투수처럼 등장해 미영 씨를 구해준 이가 윤석 씨였습니다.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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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 씨! 윤석 씨, 정신 차려봐요.
아,
그, 그, 괜찮아요?
아, 사장님 다친 데 없으세요?
아, 네, 네, 저, 저는 괜찮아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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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봐요.
예.
어,
아!
어, 어떡해요, 저 때문에.
전 괜찮아요. 왜 우세요? 전 괜찮다는데.
이 운명적인 만남 이후 두 사람이 사랑에 빠지게 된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그로부터 육 개월 후
아휴,
어머니 왜 그러세요? 이 여자 저한테 과분한 여자예요.
과분? 아, 참. 네가 뭐가 모자라서 일곱 살이나 나이가 많은 여자하고 결혼을 해? 아우, 징그러.
어, 어머니, 결혼 허락만 해주시면 윤석 씨 앞날 제가 다 책임질게요. 허락해주세요, 어머니. 아, 그리고 이거 받으세요.
뭐냐 이건?
약수합니다.
나이 많은 며느리를 받아들일 수 없다며 결혼을 반대하는 예비 시어머니 앞에 그녀가 내놓은 것은
어머머머머.
손수 지어온 옷이었습니다. 금빛 찬란하게 빛나는 보석까지 선물하며 미영 씨는 시어머니를 크게 감동시켰는데요.
이게 얼마짜리래니?
얼마 안 돼요. 한 천만 원쯤? 어머니, 제가 결혼하면 이것보다 훨씬 많이 해드릴게요.
<laughs> 아, 그래. 아유, 내가 생각이 짧았다.
그렇게 결혼 허락을 받게 된 후 지난 십 년간 아내는 남편이 마음 편하게 사법고시를 준비하도록 온갖 내조를 다해왔습니다. 하지만 십 년이면 강산도 변한다지요.
어, 자기야, 어떻게 됐어? 뭐? 또 떨어졌다고? 아, 진짜 당신 돌대가리야? 어, 됐어! 됐고, 서류나 가져와. 어, 끊어! 어, 꼴도 보기 싫어, 진짜.
남편이 사법고시에 미끄러질 때마다 비록 활화산처럼 분통 터뜨리긴 했어도 아내는 남편을 사랑했습니다.
여보, 당신 서류. <laughs>
자, 이거 가지고 가서 빨리 학원 등록해.
여, 여, 여보, 나 이제 그만두면 안 될까요?
뭐? 아, 남자가 칼을 뽑았으면 썩은 무라도 잘라야 될 거 아니야. 언제까지 그렇게 못나게 굴래? 빈털터리로 쫓겨나고 싶지 않으면 잘해라. 어? 빨리 가서 공부해. 아, 진짜.
마치 바람 앞에 나부끼는 갈대 같았던 남편.
저기, 괜찮으세요?
그때 이십육 세의 꽃다운 여직원이 다가왔습니다.
울지 마세요.
아, 아, 제가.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이들은 올라서는 안 되는 불륜이란 열차를 타고야 말았습니다. 문제는 지금으로부터 일주일 전 아내 미영 씨가 봄맞이 대청소를 하던 날 시작됐습니다.
이게 뭐지?
서랍 속 깊숙이 담겨있던 것은 다름 아닌 목걸이였는데요.
아, 예뻐라. 이도 참.
자신에게 미안한 남편이 몰래 선물을 준비한 거라 여기고 눈치껏 모른 척하기로 했는데 이상한 일이었습니다. 며칠이 지나도록 아무 얘기가 없으니 말이지요.
자기야, 나한테 뭐 줄 거 없어?
응, 없는데요?
바로 그 순간 아내는 남편의 비밀을 어렴풋이 눈치채고 말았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등잔 밑이 어둡다고 이 젊은 여직원이 목걸이의 주인이란 사실을 깨달은 아내. 그야말로 뒤통수를 제대로 얻어맞은 기분이었습니다.
우와, 야, 목걸이 진짜 잘 어울린다. 너 또 뭐 갖고 싶은 거 없어? 오빠가 다 사줄게.
정말?
그럼 너 기쁜데 사줘야지.
그런데 말이지요. 무슨 영문인지 두 사람의 불륜 현장을 목격하고도 못 본 척하는 아내. 그녀의 복수는 품격이 달랐습니다.
니들이 감히 날 기만해? 내가 누구 좋으려고 이혼을 해. 니들 내가 찢어 죽이고 말려 죽일 거야. 두고 봐.
남편인 씨는 어린 시절부터 착하고 성실한데 공부를 아주 잘해 이름만 대면 알 정도의 명문대 출신이었는데요. 그의 특징이 있다면 사랑에 빠지면 물불 못 가리는 것이었습니다. 그 때문에 생각지도 못했던 화가 닥치는 사건이 벌어지고 맙니다.
이튿날 남편 윤석 씨가 다급히 아내를 찾아옵니다.
여, 여, 여보! 여기 있었나요?
당신이 여기 어쩐 일이야?
아, 혹시 여보가 제 카드 정지시켰어요? 그 통장 인출도 안 되던데?
사법고시생이 돈이 뭐가 필요하나? 가서 공부나 해.
아이, 여보, 그래도 이건 좀...
그 돈으로 뭐하게? 딴짓하게?
딴, 딴짓이라뇨. 아이, 그럴 리가요. <laughs>
빨리 가서 공부나 하셔, 어?
그렇게 아내 미영 씨의 복수는 남편의 돈줄을 막아버리는 것으로 시작됐는데요.
이 정도로 당황하면 곤란하지. 이제부터 시작인데. 두고 봐.
그로부터 석 달쯤 지난 어느 달 밝은 밤. 남편 윤석 씨는 모처럼 책상머리에 딱 붙어 앉아 공부에 열중하고 있었는데요. 이게 무슨 일입니까? 갑자기 온몸을 긁기 시작하더니
아, 왜 그렇지?
급기야 손까지 떠는 모습을 보아하니 어디가 많이 아픈 모양입니다. 바로 그때 방 안으로 들어서는 아내 미영 씨. 그런데 말입니다.
여보, 약 먹어야지.
좀 이따가 먹을게요.
아유, 그러지 말고 얼른 마셔.
아니, 제가 좀 이따 먹을게요.
아유, 빨리.
아, 제가 좀 이따 먹...
아, 아까워라. 자기야, 이, 이, 일어나봐. 아, 다 젖었네. 옷 빨아야겠다. 빨리 벗어.
아, 아니요. 당신 힘드니까 제가 팔게요.
뭐가 힘들다 그래. 빨리 벗어.
아, 아니, 아니.
얼른.
아니, 이 무슨 희한한 광경이랍니까?
아, 제가 할게요. 내가 할게요.
니들 지금 뭐 하는 거야?
아니, 그게요, 어머니.